교통사고 환자들이 자주 질문하는 것 중에 하나가 교통사고로 치료받는데 이 주마다 진단서를 발급받으라고 하는데 왜 그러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게 올해부터 바뀐 제도 때문입니다. 교통사고로 사람이 다치게 되면 그 다친 정도를 등급으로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 이전에 경상환자라는 개념을 이해를 해야 하는데요. 경상환자, 즉 뼈가 부러지는 골절 같은 증상이 아니라 염좌나 타박으로 진단을 받은 환자들을 경상환자로 분류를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경추나 요추 같은 척추 쪽 염좌는 십이 등급, 타박 같은 경우는 십삼 등급, 손가락이나 작은 마디 관절들은 십사 등급, 즉 뼈가 부러지지 않은 이런 염좌 환자들을 경상환자로 분류를 하게 됩니다. 이런 진단을 받은 환자들은 보험회사에서 처음에 사 주 정도의 진료보증서를 끊어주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같은 염좌라도 나이에 따라 성별에 따라 느껴지는 통증은 천차만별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 주만 진료를 받아도 좋아지는 사람이 있는 반면 몇 달씩 고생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때 필요한 것이 진단서입니다. 치료를 열심히 받았지만 아직 통증이 많이 남아 있어서 치료를 더 연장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주마다 진단서를 끊어서 제출하면 치료기간을 연장해 주는 제도입니다. 물론 경상환자가 아닌 골절이나 뇌진탕 진단을 받은 십일 등급 이상은 진단서를 제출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도가 이렇게 바뀌어서 조금 귀찮아졌을 뿐이지 치료를 받는 것은 이전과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